오늘 알아볼 제품은 샤오미 레드미 노트 14 프로 5G예요. 가성비 끝판왕이라는 소문, 정말일까요? 디자인부터 보면 미드나이트 블랙 색상이 시크하고 고급스럽죠. 256GB 저장 공간에 8GB 램이면 넉넉하게 쓸 수 있고, 자급제 폰이라 유심만 바꿔 바로 쓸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편해요. 효도폰으로도 딱 좋을 것 같네요. 카메라, 배터리 성능은 물론 전반적인 사용감까지 꼼꼼하게 알아볼게요. 이 제품은 뛰어난 가성비, 넉넉한 저장 공간과 램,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자급제 폰이라는 편리함까지 다 갖췄어요. 자급제 폰 알아보다 이걸로 샀는데 후회 없다는 리뷰처럼 통신사 약정 없이 자유롭게 쓸 수 있어서 좋고, 사진이랑 동영상 마음껏 찍어도 256GB라 넉넉하고 8GB 램 덕분에 앱 여러 개 켜놔도 버벅거림이 없다는 평. 미드나이트 블랙 색상도 예쁘고 마감도 깔끔해서 가성비 최고라는 의견도 있네요. 샤오미 폰은 처음인데 완전 만족한다는 리뷰처럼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최고. 카메라 화질도 좋고 배터리도 오래가고 디자인도 예쁜데 자급제 폰이라 통신사 제약 없이 쓸 수 있어서 너무 편하다는 의견처럼 앞으로 샤오미 폰만 쓰고 싶어질지도 몰라요. 가성비 끝판왕 샤오미 레드미 노트 14 프로 5G 실사용 리뷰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